정치권에 대한 설 민심은 싸늘했습니다. 여당에 대해서 특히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야당이 마냥 상황을 즐길 처지는 아닙니다. 민심은 오만하게 보이는 세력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야의 총선 준비 상황 알아보겠습니다. 조성원 기자, 이번에 유력한 정치인들하고 동행하면서 직접 취재를 해봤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홍준표 한나라당 전 대표 그리고 정세균 민주당 전 대표 이 두 사람과 각각 동행을 했는데요. 여기서 만난 시민들은 경기가 안 좋다, 물가를 좀 꼭 좀 잡아달라 이렇게들 하소연을 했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경제가 최고의 관심사였는데요. 현장을 한번 같이 가보시죠. 이 체감 경기 가장 민감한 곳, 이 전통시장에 한나라당 홍준표 전 대표와 동행을 했는데요. 시장 상인과 이 봉급 생활자 등 거리에서 만난 사람들의 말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장사가 안 돼서 어떻게?
그게 어떡하겠어요. 뭐 나만 안 되는 게 아니고 뭐 다 안 되는데 뭐.
그러니까 대통령이 참 잘 못하죠?
<laughs> 글쎄요.
물가가 뭐가 됐건 간에 한번 오르면 오르기는 많이 오르는데 떨어질 생각을 절대 안 하잖아요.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하겠습니다.
네. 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예.
연신 이제 죄송하단 말을 계속했는데요. 이 정세균 민주당 전 대표와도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 소규모 공장도 또 이 동네 가게도 모두 어렵다고 하소연을 했는데요. 이 정치권에 대해서는 기대를 접었다 이렇게 말하는 상인도 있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작년 사업이 어땠어요?
너무너무 힘들지요.
그렇죠.
봉제 산업이 발전되면 실업자 문제도 자동적으로 해결돼요, 이거에.
제가 무슨 말을 한다고 해서 그게 바뀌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어차피 흘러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큰 관심이 없어요.
싸늘한 반응이었는데요. 여기에 대한 정치인들의 반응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잘못된 부분을 고치고 국민들에게 잘못된 부분은 반성하고 앞으로 잘하겠다고 그렇게 하고 선거를 치러야 되겠죠.
다른 어떤 문제보다도 서민 생활 안정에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되겠다. 그런 결심을 새롭게 하게 되죠.
민심이 이렇게 싸늘해서 그런가요? 이제 양당이 인재를 구하는데도 애를 먹는다 그러고 또 그 인재를 심사해야 될 공천심사위원장 정하기도 쉽지가 않은 모양이에요.
네.
한나라당 소식부터 좀 들어볼까요?
네. 네, 한나라당의 경우에는 그동안에는 이제 비상대책위원회를 꾸려서 이 당의 틀, 내용을 바꾸는데 주력을 해왔는데요. 이제는 공천심사위원회, 특히 이 심사위원장을 누구로 이제 선임을 할지 여기에 관심이 온통 쏠려 있습니다. 일부 비상대책위원이 오늘 윤여준 전 환경부 장관을 영입해야 된다 이런 필요성을 거론을 했는데요. 윤여준 전 장관은 지난 2000년 한나라당의 공천개혁을 대대적으로 이제 주도를 했던 그런 인물이기도 하죠. 이상돈 비상대책위원회 말 들어보시겠습니다.
세 분 거론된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뭐 윤 전 장관님이 정치 현실을 제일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네, 윤여준 전 장관 본인은 만약 도와달라고 당에서 이제 제안이 오면은 고민을 해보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박근혜 비상대책위원장의 구상은 따로 있을 것으로 안다면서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도 말을 했는데요. 한나라당은 이 공천심사위원 중 당 외 인사를 3분의 2 넘게 채우고 또 이공계 출신 정치 신인은 가산점을 20%까지 주기로 했습니다.
한나라당이 공천심사위원장 인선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감동을 줄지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laughs> 네.
민주당 쪽은 이제 총선 기획단장을 정하긴 한 모양인데 뒷말이 많아 보여요. 어떻습니까? 민주당 쪽 사정.
사선의 이미경 의원을 오늘 선임을 했는데요. 당 사무총장을 지난 데다 정치력도 인정받았다는 것입니다. 이미경 단장의 말 들어보시겠습니다.
경제 민주화를 만들어내는 이러한 정책을 가장 잘 수행할 수 있는 후보를 발굴하고 공천하는 것이 역할이라고 봅니다.
민주통합당의 공천심사위원장은 다음 주에 임명될 예정입니다. 현재 이 내부 인사 기용이 유력하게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총선 기획단을 구성한 자유선진당은 다음 주부터 총선 준비 전략을 차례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네, 조성원 기자 잘 들었습니다.